열어봐.
팀. <laughs> 띵. 어,
그거 아니지. 오른쪽.
삐양. 어.
그래. 어이구. 야, 이제 안 내려도 됩니다.
음.
처음 나가는 거거든요. 예, 역시나 좀 제 체감상 좀 느리긴 한데, 어, 이렇게 열고
นี่หยุดมาจ้ะ
나와서
끝입니다. 바이바이.
나와서 마오, 마오가 나오나 안 나오나 감시하면서 닫아.
마오.
어.
바이바이. 마오 베이브.
요, 요, 요로 나오면 이제 골치 아파지거든요. 어, 안 나오네.
음.
마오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뭐 끝까지 보고 가야지. 방심하면 나오기 때문에.
뭐 달라 마오.
음, 됐다.
<laughs> 바이바이.
마오 집 잘 보고 있어.
음.
아, 편하네. 아무튼 오늘은 저기 드디어, 예, 떰 작은 오빠, 예, 작은 오빠가 라오스에 옵니다. 그래서 데리러 가는데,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저기 와이프 있잖아요. 와이프가 애들 데리고 공항으로 마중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, 어차피 동독에서 일 끝나고 올라올 거라. 아무튼 그런데 뭐가 안 되나 봐요. 그래서 뭐 아무튼 제가 갑니다. 그래서 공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그냥 아빠를 기다린 게 아니고 그냥, 어? 선물만 그냥.
เออทงอันนี้ทงครัวอันนี้นะ
아이고,
อันนี้ทงครัวโอ้โหแม่ค่ะ
사십이 일 걸렸대요. 사십이 일. 음, 아빠를 기다린 게 아니고 선물만 기다렸구만. 아이고, 이놈 자식들 그냥.
โอ้ยอันนี้เสื้อครัวอันนี้นะ
아이고.
เอาเสื้อครัวบอกเอออันนี้เสื้อนะ
<laughs> 참나. 아무튼 오빠 잘 데리고 왔고요.
โอ้นี่เสื้อครัวเลย กล้ากล้าก็ไปชอบของกล้าเนี่ยกล้า เอาคนนั้น
<laughs> 얼마나 좋아. 아무튼 뭐, 예, 오늘로써 이제 셔틀은 끝났습니다.
맞아?
그냥 먹어도 돼.
뭐 오빠가 햇 혼แล้วก็กิน 음.
봐봐. 이게 저기
음, หวานหลาย
음, 자문 굴랍? 예, 뭐 인도 디저트래요. 저도 이건 처음 보는데 이게 이제 도너츠를 설탕물에 담가 놓은 그런 맛이라고 하네요.
ๆ อืม เราซื้อสไตล์ บัวลอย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 어떤 맛인가. 이거 이거 거의 하이 해봐. 마 해봐.
นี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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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쌈상 หลายๆบ่ฮ้อน
음, 노이 노이. 아우 그러네.
맞아?
어우 달아.
หวาน
음. 아우 야. 그냥 그 도너츠를 잘 튀긴 도너츠를 설탕물에 한 일주일 담가 놓은 맛이에요. 근데 그 와중에 그 인도 향이 좀 나긴 하네. 예, 살짝 미세하게. 끝맛이. 야, 이거 뭐 난 두 개는 못 먹겠다. 제가 달고 짜고 시고 맵고 이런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. 아주 딱 싫어하는 그 맛입니다.
หวาน หลาย
어우,
ๆแซ่บบ่
음, 이게 딱 그 똠똠아 아메리카노랑 낀남 하면 셉셉이겠다.
ฮะ 맞아?
어, 음.
니?
아, 근데 너무 달다.
ต้องน้ำตาลหน่อยจับบ่วงมาจับ อืม
เยอะ มันหอนกินไม่ได้กันยาว
완라이버. 어.
หอนหลาย
ฮ้อน
<laughs>
อืม อืมแต่ว่าหวานหลาย
셉이야? 어, 완라일라이.
ยายให้มันงับด้วยเนาะ
ๆอืม
애들 좋아하겠다, 애들.
อืมอืม แซ่บ
แซ่บ หลาย
이 마오짓인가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폭우가 쏟아졌어가지고. 마오짓이 아닌 것 같죠? 에, 스프레이가 날아간 거 보니까 마오짓이 아닌 것 같네.
여기에 문이 원래는 이만큼 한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가 더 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걸리는구나. 이만큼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문이 좁아졌네. 그러면 남은 게 한 사 점 사 미터 뭐 이렇게 되는 건데, 큰 차가 들어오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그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덤프 트럭이 오 톤 정도가 들어오는 거라 문제는 없고, 어, 지금 제가 고민 중인 게, 원래는 오늘 여기, 예, 지금 저기 염소들 서 있는 저기서부터 요 라인을 마사토를 사서 쭉 깔까 했었어요. 쭉 깔까 했는데, 어, 지금 떰이랑 그리고 어제 떰 작은 오빠가 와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는데, 요거를 만약에 할 거면 우기가 끝난 다음에, 예, 땅이 어느 정도 좀 다져져 있는 상태에서 마사토를 깔아야지 이게 이제 오래 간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마사토를 덮는 거는 굉장히 두껍게 깔아야 된다. 일단 그게 결론이고, 그리고 지금이 구월 말 가고 있잖아요. 시월 달쯤 되면 이제 우기가 거의 끝나서 이거를 굳이 지금 해야겠냐, 예, 그 얘기가 <laughs> 너무 지배적이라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요거는 음, 올 겨울 지날 때쯤에나, 예, 뭐 그때나 봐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혹시라도 그 사이에 누군가가 이쪽 땅을 사거나, 예, 지금 보시는 요 빈 땅에 누군가가 들어와서 집을 짓기 시작하면 요 부분 같은 경우는 분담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일단 그래서, 예, 그냥 여기는 안 하기로 했고요. 그리고 이제 떰 작은 오빠가 왔으니까 뭐 이런저런 공사팀 섭외가 좀 잘 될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여기 자동차 지붕, 예, 지붕 만들 사람, 예, 요 문 제작했던 그 친구 섭외를 해보고, 안 되면 이제 또 다른 가성비 좋은 팀을 찾아야죠. 그래서 일 차적으로 요거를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나서 다음에 예, 여기 빈 땅에 이제 집 지을 설계도, 디자인, 그거를 떰 작은 오빠의 친구가 건축 관련된 교수가 있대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얘기를 해서 어, 일단은 디자인하고 도면을 먼저 좀 만들고, 떰 작은 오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집을 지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원하는 대략적인 그림을 그려주면 그걸 토대로 예, 기초 설계도랑 도면이랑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할 거고요. 모든 과정은 다 촬영을 할 겁니다. 이제는 왔으니까 예, 하나씩 하나씩 좀 진행을 해 봐야죠. 뭐 기존에 제가 요 집 짓고 바닥 포장하고 했던 거랑 별로 다르진 않을 겁니다. 어쨌든 제가 전문 업자를 섭외해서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떰 작은 오빠랑 같이 최대한 가성비 있는 공사팀을 찾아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예, 요거랑 별반 다를 거 없이 진행이 될 거고요. 대신에 설계도랑 디자인이 있을 테니까 그걸 기준으로 그래도 좀 지금보다는 체계적으로 공사가 진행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. 린스야, 저놈은 갈수록 이렇게 멀어지냐? 확실히 고양인가? 처음에는 콧수염이 되게 별로였는데 지금은 볼수록 귀여워요. 호랑이 같아. <laughs> 저 정도면 즐기는 거잖아요. 도망갈 수 있는데 안 도망가는 거니까. 아휴, 둘이 잘 놀아서 다행입니다. 뭐 어쨌든 한동안 저도 좀 스트레스가 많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약간의 그 현타가 좀 있었지만 이제는 또 정신 차리고 공사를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야죠. 뭐 지금 이 상태로 살라 그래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시작한 거 끝은 봐야죠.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쓸데없는 추진력 끝까지 밀어붙여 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